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개역 개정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막 보시면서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아, 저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어, 어, 복음의 놀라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신 이 가상칠언에 대한 말씀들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이 벌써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아, 첫 번째부터 어떤 말씀들을 나누는지 기억하실 거라고 믿습니다만 잠깐 아, 복습을 해보면 이 복음의 메시지에 이 십자가 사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첫 번째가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메시지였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으시겠다라는 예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용서의 메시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묶임, 노예의 상태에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그 희년을 우리에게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순간에도 주님은 천국 백성이 되게 해 주실 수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 낙원에 대한 소망을 주시면서 그 말씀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그 영혼을 아버지께 맡기는 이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을 믿고 우리 삶을 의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고 사랑으로 돌봐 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해 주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다섯 번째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는 우리가 천국 백성으로서 특별히 하나님의 새로운 가족이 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그 어머니와 사랑하는 제자에게 하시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어, 보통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뭐 여러 가지 좀 해석이 있긴 하지만 단순히 예수님이 어머니를 돌봐달라는 어떤 이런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 그 이상의 말씀이 있다는 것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물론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처럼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씀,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해야 되는 부분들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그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천국 복음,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를 새로운 가족으로 초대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의미들을 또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가운데 특별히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라는 이 말씀 속에 이 여자여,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부르는 이 장면이 참 한국적인 문화에서는 참 어렵고 무례해 보이고 부적절하게 보입니다. 어떻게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부를 수 있는가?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우리가 이십일 세기의 한국적 배경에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당시, 즉 일 세기의 유대적 배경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물론 이 여자여라는 이 단어가 원어로는 귀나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귀나이라는 단어는 장성한 여인들을 부를 때 보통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는 존경의 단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 예수님이 어머니라 부를 때 단어는 또 다른 단어가 있습니다. 메테르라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는 구별되는 것이죠. 어머니라는 단어와 여자여라는 단어는 분명히 구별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어머니를 향해서 이렇게 여자여라고 부르는 것 분명히 흔한 일은 아닙니다. 그 당시에 문헌을 찾아봐도 이런 호칭을 부른 이 에, 것들을 별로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특별한 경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라고 굳이 호칭을 붙이셨을까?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여자여라고 불렀던 사건은 오늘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 본문이 처음이 아니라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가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요한복음 이 장 사 절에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때도 여자여 라고 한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 상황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까지 예수님은 삼십 년 정도 어머니 마리아의 아들로 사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특별히 가나 혼인잔치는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 사건이잖아요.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의 탄생부터 일어났던 많은 사건들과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 예수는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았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에게 단순히 아들로서가 아니라 이제 특별한 존재로서 이 사건을 부탁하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해결해 보라라는 것이죠. 좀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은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사건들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이 단순히 한 여인의 아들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서의 사역들을 분명하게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여자여 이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여자여라고 부른 것은 이제 단순히 어머니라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의 객관화시킨 제삼자로서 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로서 많은 사람들을 객관화시키고 시키고 그렇게 사역을 하시는 것처럼 어머니에게도 동일하게 그렇게 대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자여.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십자가에서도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여자여라고 부르는 것은 바로 이 사건 앞에 예수님 그리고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는데 이 사랑하는 제자와 어머니를 제삼자로 객관화시켜서 서로를 연결시켜 주시면서 특별히 십자가에서 이루어가시는 놀라운 이 구원의 의미, 특별히 새 가족의 의미를 알려주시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 그리고 또 다른 제자가 함께 만나서 하나님의 새로운 가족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어머니라는 존재가 아니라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모두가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이제 어떤 자연적인 가족이 아니라 그것을 뛰어넘는 천국 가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리고 십자가로 어떻게 새로운 가족이 될 수 있는가를 이 호칭을 통해서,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신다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재미있는 부분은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를 사랑하시는 제자에게 맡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친동생들이 있었습니다. 아시죠? 그러면 어머니를 보통 친동생들이 맡아서 양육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돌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랑하시는 제자, 즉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긴단 말이죠. 참 이 부분을 우리가 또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에 때로는 가족들이 예수님을 다 이해하지 못해서 미쳤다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잡으러 올 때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 새로운 가족에 대한 개념들을 말씀해 주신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부터 한번 찾아보십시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들이냐? 그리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 어머니이고 내 형제들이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이 육체의 가정, 이 육체적인 가정을 넘어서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들로 이루어지는 새로운 가정, 바로 이것이 천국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어머니 마리아와 사랑하는 제자들을 통해서, 이 제자를 통해서 그들이 새로운 가족이 될 수 있는, 즉 하나님 나라의 천국 가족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죠. 자, 십자가는 새로운 창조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새로운 가족이라는 선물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에는 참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우리가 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가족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새롭게 시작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가족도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고 또 십자가 부활당하는 사건에 특징적인 단어가 등장해요. 다른 복음서에서 나오지 않는데 요한복음에는 특별히 등장하는 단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동산이에요. 동산. 예수님이 동산에서 체포되세요. 그리고 죽어서 묻히시는 곳도 동산이라고 표현이 돼요. 그리고 부활하시는 것도 동산이라고 표현됩니다. 요한복음 이렇게 십팔 장 일 절 이십육 절 또 십구 장 사십일 절 이십 장 십오 절 계속 보시면 이 동산이란 단어가 계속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이 사건들, 즉 예수님과 동산을 밀접하게 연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동산하면 떠오르는 곳이 있지 않습니까? 네, 창세기에 등장하죠. 에덴 동산입니다. 하나님의 첫 창조가 일어났고 첫 가족을 두신 곳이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의 첫 창조의 중심이 바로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십자가를 통해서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는 곳이 바로 이 동산이라는 것을, 십자가가 있는 곳이라는 것을 요한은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좀 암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창조에서는 아담과 하와 그리고 가인 아벨로 이어지는 새로운 첫 가족이 시작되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십자가에서는 새로운 창조가 일어나고 새로운 가족이 시작되는데 바로 이것이 바로 천국 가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십자가의 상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어, 이 새로운 가족에 대한 선포, 이 말씀을 주시는데 왜 굳이 마지막 십자가 상에서 이것을 말씀하셨을까? 그렇잖아요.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는 호흡도 하기 힘들고 말하기는 더욱더 힘든데 정말 마지막 몇 마디 중에 이 말씀을 하셨단 말이죠. 생각해 보면 조금 더 편한 상황에서 이런 말씀들을 하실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셨던 갈릴리에서 이미 이 말씀을 해 주셨을 수도 있고, 또 예루살렘에 오신 이후에 고난받기 전에 미리 이건 중요하니까 너희들에게 이야기한다라고 말씀해 주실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이 이야기를 해 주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 어, 이유가 나와 있진 않지만 생각해 보면 바로 이 십자가라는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를 그들이 보면서 잊을 수 없는 교훈을 얻게 되는 거예요. 자, 십자가는 겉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에 대항한 반역을 꾀한 정치적인 어떤 죄수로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십자가는 그런 사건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즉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십자가 사건, 우리의 용서 사건을 믿고 나아가는 자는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죠. 여러분, 어떤 한 가정의 구성원이 된다, 즉 자녀가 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태어나는 겁니다. 부모에게서. 또 다른 방법은 양자로 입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가족의 구성원이 되지 않습니까? 복음에는 다 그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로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이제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거죠. Born again입니다. 거듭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 우리는 원래 아들을 딸은 아니었지만 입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들과 자녀와 똑같은 권리를 갖는 그 자녀가 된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사건을 바로 우리에게 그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양자로 입양되어져서 이제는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그 구성원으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갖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족으로서의 무한한 은혜와 축복을, 그 권리를, 유산을 우리가 받게 된다라는 이 엄청난 말씀이 이 가족에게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라는 첫 번째 그 기초, 가장 중요한 기초는 다른 게 없어요. 십자가입니다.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 존재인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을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신다. 그만큼이 우리의 가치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를 바라볼 때 나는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은 엄청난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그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정말 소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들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다르게 표현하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큰 이 가치를 치르시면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적용해 보면 바로 십자가 안에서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고 십자가의 정신으로 서로를 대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모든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 가족들 구성원들도 가치가 있는 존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십자가 정신으로 서로를 대해야 합니다. 자신을 부인하고 다른 사람을 형제자매로 섬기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높이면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세워줘야 되는 것이겠죠. 여러분, 가족이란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 어떤 것이 떠오르십니까? 보통은 행복하고 편안한 곳이기도 하지만 요즘 세상을 보면 많은 가정들이 해체가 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이혼 가정이 많이 늘었다라는 보도도 본 적이 있습니다. 이 땅에 보면 가정이 많이 해체되고 있고요. 엮이는 가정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이 보고는 안 되지만 가정폭력도 많고요. 가정에서 많은 상처도 있습니다. 정말 가장 아름답고 행복해야 될 가정이 오히려 가장 불행한 곳이 되어가는 이런 상황 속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특별히 십자가 안에서 만났고 십자가 안에서 새롭게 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런 세상의 방법과 이 세상의 어떤 흐름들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것을 따라가지 않도록 우리는 이 복음의 정신, 십자가의 정신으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살리고 서로를 세워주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믿는 가정을 보면서 아, 저것이 바로 천국이구나. 우리가 그런 가정을 보여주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나라 천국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또 우리가 함께 모이는 이 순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그런 천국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 여러분, 정말 이, 이 팬데믹이 길어지면서 많은 분들이 외로워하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도 점점 개인 단위로, 작은 가족 단위로 이렇게 드리는 것이 너무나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정말 개인화되어 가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우리가 구원받을 때 우리는 항상 공동체를 기억해야 하는데 점점 그냥 개인으로 그냥 편하게 예배 드리는 것이, 그렇게 믿음 생활하는 것이 점점 우리에게 익숙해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함께 모이고 함께 사랑하고 함께 섬기며 함께 세워져야 하는 것이 이 복음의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오늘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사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너무 익숙하고 편안한 것이 아니라 원래 복음, 이 복음을 통해 한 가족됨, 천국 가족됨을 잊지 않고 우리가 그렇게 서로를 기억하고 특별히 외로움 가운데 있는 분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절대 당신은 외롭지 않다, 우리 가족이 있다는 것들을 함께 알려주고 좀 표현해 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한 주 동안은 좀 이렇게 서로에게 좀 격려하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안부 전화도 하면서 좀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것들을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련이 있는 곳, 여기 있는 분들도 좋고 또 한국에 있는 가족들 중에 혹시 우리가 좀 잊어버렸던, 좀 소홀히 했던 가족들도 좋고, 이번 한 주간은 좀 그 가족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받은 그 사랑과 관심과 그 은혜들을 좀 표현하고 좀 나눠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 가족 안에서도 이번 한 주간 조금 더 서로 많이 격려해주고 많이 축복해주고 또 많이 사랑하면서 건강한 가정으로 천국의 모습으로 함께 세워져 갈 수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에는 이 가족이란 개념이 십자가 오늘 이 사건에서 갑자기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그리고 아들 예수님에 대한 단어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아버지와 아들, 바로 가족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한복음은 바로 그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 가족으로서의 특별한 그 관계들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고요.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향해서 특별한 호칭으로 불러주시는데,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제자들을 형제라고 부르십니다. 제자들을 형제라고 불러주시는 첫 번째 장면이에요. 그 전까지는 이름을 부르거나 이렇게 제자들이란 표현이 등장하는데 부활하신 이후에는 형제들에게 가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형제라는 단어를 통해서, 여자여라는 단어를 통해서 십자가를 통한 새로운 가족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나올 때 서로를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 단어가 뭐 별거 아닌 것 같은 단어이지만 사실 엄청난 단어 아니겠습니까? 서로 몰랐던 사람이, 관계없었던 사람이 우리가 예수님 그 십자가를 통해서 형제요 자매가 된 것입니다. 가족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선물, 가장 귀한 선물인 이 가족됨을 우리가 기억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이란 것을 기억하면서 정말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서로를 가족으로 삼게 세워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 그냥 나 혼자 천국 가는 것, 그것 아닙니다. 우리는 구원받고 천국의 가족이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머니와 사랑하신 제자를 통해서, 그리고 오순절에 성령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가족이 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함께 모든 것을 나누고 가장 좋은 것을 나누고 서로를 돌보면서 진짜 가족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셨고, 이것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제 가족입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섬기면서 천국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대하겠습니까? 십자가의 정신으로 나 자신을 부인하고 정말 겸손하게 서로를 섬기면서 세워주면서 격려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가족을 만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분명히 우리가 이렇게 또 마음을 먹고 실천하려고 하면 그걸 가장 또 싫어하는 우리 원수가 있잖아요. 분명히 또 공격하고 또 방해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십자가를 선포하십시오. 나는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천국 가족이 되었다. 그래서 이것을 선포하시면서 정말 서로를 사랑하며 함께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오늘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이 육신의 자녀로서 육신의 관계를 넘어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서로 만나서 가족이 되어진 이 관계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이기도 했고요. 우리가 지금 만들어가야 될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지 못하는 시간들이 길어집니다. 온라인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서로를 기억하고 우리가 이 복음으로 나아가는 자, 함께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자, 정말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섬기면서 그 하나님 나라, 하나님 가족을 만들어가는 자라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우리 삶이, 우리의 가정이 그 천국 가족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각자는 시시한 존재가 아닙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실 만큼 가치 있고 소중한 여러분들입니다. 그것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하시고 서로에게도 그렇게 기억할 수 있도록 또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자라가고 함께 세워져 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의 천국 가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족하고 아무 자격도 없고 조건을 내세울 만한 사람이 아닌데 십자가 그 사랑, 그 용서의 은혜를 우리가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가족이 됩니다. 얼마나 놀랍고 얼마나 이해할 수 없는 은혜입니까? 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것들 잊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받은 사랑과 은혜가 있기에 이제는 그 사랑과 은혜로 서로를 대하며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격려하며 세워주며 건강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이 가정 안에서 우리의 모임 안에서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십자가의 정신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공동체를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점점점 개인화되어가고 점점점 홀로 예배드리고 혼자 되어가는 이러한 믿음 생활 가운데 주님, 우리가 공동체를 더욱더 붙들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교회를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계속해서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가족이 되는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상 가운데 너무나 많은 가정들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엮이는 가정이 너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상처와 아픔들이 가정 안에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의 가정은 완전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 정신으로 함께 서로 사랑할 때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고 우리 가정 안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가정이 바로 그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천국 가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원수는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가정의 주인 되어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되고 화목하고 거룩하고 치유되고 온전한 사랑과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의 가정으로서 예수님을 보여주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으로 자녀로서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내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이 얼마나 귀한 자인지를 우리가 잊지 않고 서로를 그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섬기며 아름다운 가정, 하나님 나라 이 가정을 세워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가정의 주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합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 가정을 방해하지 못하고 망가뜨리지 못할 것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 이 가정, 천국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모든 가정 가운데 상처와 아픔과 그 모든 쓴뿌리는 떠나갈지어다. 아버지, 이 가정이 천국이 되고 이 교회가 천국이 되고 우리의 모든 만남과 그 모임들이 천국이 되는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으로 이 가정을 천국으로 만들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사랑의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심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주의 자녀들, 그 가정, 사업, 일터 위에, 선교사님들의 사역과 가정 위에, 그리고 이 나라 민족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